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첫 국무회의에서 자신의 대선 공약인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을 추진하라는 지시를 내리면서 부산의 기초단체들이 발빠르게 유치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구는 오늘 성명을 통해 해양수산부는 부산항 북항을 품은 동구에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항 재개발 일 단계 지역에 이미 공공기관 부지가 마련돼 있고 일부 부지 소유권은 해수부가 가진 만큼 이전이 쉽다는 점을 내세웠습니다. 김진홍 동구청장입니다.
북항 일 단계 지역에 해수부가 부지를 조성해놓은 곳들이 있거든요. 공공포괄용지 지역이라든가 이런 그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적합지라고 보고요.
부산항 물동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처리하는 부산 신항이 있는 강서구는 이보다 한 발 앞서 해수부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강서구 의회는 어제 열린 정례회에서 해수부 본부와 산하기관의 부산 통합 이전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하면서 부산 신항과 각종 해양수산 인프라가 모인 강서구가 최적의 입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중구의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도 어제 성명을 내고 부산항만공사와 해운해양기관이 밀집한 중구가 이전 부지로 적합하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감만부두와 신선대부두 등을 낀 남구도 지역 내 해양특화대학과의 시너지 효과를 내세우며 유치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준비를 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기초단체들이 앞다퉈 해수부 유치에 나선 이유는 경제적 파급 효과 때문입니다. 기관 이전으로 인한 인구 유입으로 상권이 활성화하고 해양 관련 산업이나 연구기관 간의 긴밀한 협력이 이뤄져 지역경제 발전으로 이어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미 유치 의사를 밝힌 기초단체에 더해 기장군과 영도구 등 바다를 낀 지역을 중심으로 해수부 유치전에 가세하는 움직임이 더욱 확산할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부산 핵심 공약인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의 속도가 나자 지역 마이스 업계는 낙수 효과에 기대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특히 해수부가 북항 재개발 부지에 둥지를 튼다면 좀처럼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원도심 마이스 산업에도 활력이 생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컨벤션 시설인 벡스코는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으로 마이스 업계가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수부가 연간 여는 전시 컨벤션 대규모 행사는 약 열다섯 차례 안팎.
해수부 본진이 부산으로 옮기면 발생하는 낙수 효과가 클 것으로 분석합니다. 벡스코는 수년간 해양, 환경, 기후와 관련한 전시회의에 전문성을 강화해왔다며 앞으로 해수부가 여는 전시 유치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벡스코 관계자입니다.
해수부에 딸린 그런 회의들이 또 되게 많아요. 행사들이. 부산에 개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부산시 등 지역사회는 해수부 입지로 북항 재개발 부지를 꼽고 있습니다. 해수부가 북항에 터를 잡으면 인근에 있는 관련 기관과 시너지 효과가 나고 북항 재개발에도 속도가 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부산항 컨벤션 센터를 중심으로 원도심도 마이스 산업의 활성화 해법을 찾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이스 부산 강석호 대표입니다.
부산항 컨벤션 센터 있잖아요. 활발해지는데 큰 힘이 될 거, 원도심 쪽에 이제 컨벤션이 활발해지는데 큰 계기가 될 거.
계엄과 탄핵 국면 탓에 주춤했던 국제행사 유치에도 속도가 나고 있습니다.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 벡스코는 팀을 꾸려 대규모 국제행사 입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일 년 넘게 의료계 파업으로 올스톱된 의료 관련 국제학술대회도 의료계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문의가 늘어나는 등 움츠러들었던 마이스 업계에 다시 활력이 돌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지난 육삼 조기 대선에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공약인 북극 항로 전략이 일주일 만에 부산에서 현실 논의로 이어졌습니다. 기후위기와 맞물려 부상 중인 북극 항로에서 부산항이 친환경 해운의 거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강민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기 대선이 끝난 지 일주일째인 오늘 새 정부의 북극 항로 전략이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부산이었습니다. 친환경 북극 항로 포럼이 부산항 국제전시 컨벤션센터에서 열리며 부산항의 역할과 준비 상황이 집중 점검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북극 해빙이 본격화될 경우 부산이 동북아 물류를 모아 유럽까지 연결하는 거점 항만으로 도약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부산항은 이미 엘엔지 벙커링과 스마트 항만 전환, 탄소 배출 저감 설비 등에서 국내 선도적 역량을 갖췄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포럼에서는 전략만으론 충분하지 않다며 항만이 준비돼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경고도 함께 제기됐습니다. 송상근 부산항만공사 사장입니다.
이러한 항로가 단지 경제적인 논리로만으로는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항로는 우리 인류가 초래한 기후변화의 결과이자 동시에 우리가 직면한 또 하나의 자연적 경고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국제사회의 공감대와 요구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지난해 북극 항로를 통해 삼천팔백만 톤의 화물을 운송했고 국제해사기구는 이 항로에서 중유 사용을 금지하며 친환경 연료 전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극 항로의 활용이 본격화되는 가운데 부산이 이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할지가 국가 해운 정책의 핵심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논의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었던 북극 항로 전담 비서관 신설과 부산항 중심 기지화가 정책 실행으로 옮겨지는 첫 현장이기도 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부산 최대 규모 집단 수용시설인 영화숙 재생원에서 강제노역 등 인권 침해를 겪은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영화숙 재생원 피해 생존자 협의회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부산지부는 오늘 오전 부산지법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영화숙 재생원 피해자와 유족 등 백팔십오 명이 정부와 부산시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들은 피해 생존자 대부분이 칠십 세를 넘긴 고령이라며 국가가 이제라도 피해 생존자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신속하게 배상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부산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본사를 수도권으로 옮긴 데 이어 육십구 년 역사의 부산 향토 물류기업인 인터지스도 부산을 떠날 것으로 전해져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부산 중구에 본사를 둔 종합물류기업 인터지스는 오는 팔월 서울 중구 을지로 본사와 영업부서를 옮기고 부산은 통관팀 등 실무자 스무 명만 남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부산에 있는 해양 관련 주요 기업들이 잇따라 탈부산하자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등 해양수도 부산의 위상을 다지는 데도 영향을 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에 대해 부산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칠십 년 가까운 지역 향토기업이 서울로 본사를 옮기는 것은 심화하는 수도권 초집중과 지역 소멸 위기 극복에 정면 배치하는 것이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지방분권 균형발전 부산시민연대는 성명을 내고 물류기업인 인터지스가 세계적인 항만 물동 허브인 부산을 떠난다는 것은 국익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서울 이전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부산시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지금이라도 인터지스의 부산 잔류를 위해 최선을 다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부산 지역의 경제 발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며 동남권 투자은행이 설립 진행된다면 부울경 전역의 산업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후보자는 오늘 금감원 연수원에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산업은행 이전 문제와 관련해 한 번도 반대한 적이 없다며 이전을 위한 대책 없이 정치적 수단을 삼는 모습에 대해 굉장히 안타까움을 갖고 있다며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을 직격했습니다. 이어 그는 앞으로 동남권 투자은행을 내놓은 대통령과 입법을 제기한 의원 등 여야가 힘을 합쳐서 진행하면 좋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탈핵 부산시민연대는 오늘 오전 부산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중대사고를 포함해 고리 이 호기 수명 연장 여부를 심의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종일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이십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해안에 다소 강한 바람이 불어 낚시객들은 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이십이 점 사 도, 습도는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최예지, 기자 박중석, 아나운서 김상현이었습니다.
씨비에스.